그냥 고글 끼고 하라던데?
그니까.
와, 슬프다. 슬퍼.
울어요?
아, 양파 이렇게 많이 까본 적이 없어.
중국집 알바는 절대 안 돼.
이거 어떡하냐?
야, 역시 취사병 달라요.
그러니까 빨라. 이거 다 해? 얘들아? 다 할까?
어, 한대요.
그래.
근데 양파 많으면 맛있어.
아니야, 나는 먹는 어색해 봤을 거.
아니, 아니, 아, 아예 익히려고?
삶에?
어, 아니, 끝까지 안 갈 거야.
그러면
끝까지 안 가.
자기가 그게 먹을 거 같아.
그냥
오더 해줘, 오더 해줘.
어느 정도까지만 하면 돼.
칼까지 오늘 하고
껍질만 까야지 살 다 버리는 건 아니죠?
감사합니다.
식용유로 혹시
조금 뜨끔했다.
식용유 거기 밑에 밑에 부분에 있어요.
그렇게 아무 말이 없었다. 뭐 쬐끄만 감자를 까면 되는 거니까요.
다들 열심히 일하는데
안 돼?
여기 숲속에 잠자는 공주 한 명이 있습니다.
아, 그런 거 같아.
나
목사 유튜브에 올리시는 거 아니죠?
안 돼?
어, 아니 끝까지 끝까지 갈 건 아니지만
아, 이십 분
보여줘, 보여줘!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자, 간다.
와. 야, 하루가 저
하나씩 먹수, 먹수 있잖아.
있지, 있어야지.
이거 있어야 돼.
있어야지.
나 적고만 있었는데. 지금 하루에 미용
일어나라. 동영상입니다.
고기 맞아.
고기 혹시
고기 어디 있어?
또 실험 중이시네. 아니. 끝나지 않는 실험.
다 해가지 않아 이제?
오, 전 엄청 잘 되네요.
prep 다 했고.
어이, 주문 이거 장난 아니지.
시간이 제일 많이 걸려.
고기 더 안 썰 거잖아.
오. 어, 좋다. 썰려져 있는 거네.
이걸로 그 인공위성 찍으면 되겠네.
아, 진짜요?
음, 그것도 나와가지고.
어디서 그런 얘기가 나온 거야? 일곱 시에 자는데 무슨 소리야?